떨리는 이 면접 불안에 대한 그 사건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자, 뭐든지 머리에 떠오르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셋만의 과거로 집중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문득 머리에 떠오르는 거 이야기해 주세요. 언제 일이죠? 자, 뭐든 이야기해 주세요. 몇 살 때? 뭐 아주 어린 시절도 좋고, 뭐 초중, 고등학교 다 좋아요. 자, 그럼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사정도 남아있는 면접 불안과 관련된 사건이 초등학교 입학 이전의 일일까요? 이후의 일일까요, 선생님? 자, 느낌상. 그냥 느낌상, 사건 모르더라도 느낌상 이야기합니다.
이후요.
초등학교 입학 이후. 자, 초등학교 6학년 기준으로 볼 때, 참, 졸업 기준으로 볼 때 초등학교 졸업 이전일까요? 이후일까요?
이후.
그 다음에 중학교. 중학교 졸업 기준으로 본다면은 졸업 이전일까요? 이후일까요?
이후.
고등학교. 정말 고등학교 졸업 기준으로 볼게요. 고등학교 졸업 기준으로 볼 때 졸업 이전일까요? 이후일까요? 졸업 이전 이후 언제일까요? 졸업 이전?
크게 사건은 아닌 것 모르는데
네, 그렇죠. 어쨌든 사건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졸업 이전일까요? 이후일까요? 느낌상?
이전.
그다음 고등학교로 봅니다. 그러니까 고1, 2, 3학년인데 1학년, 2학년일까요? 3학년일까요?
1학년.
1학년. 1학년 때 어떤 일인지 한번 그때로 가봅니다. 셋만에. 자, 하나, 둘, 셋. 고1. 고1 할 때 어떤 사건인지 한번 이야기해봐요. 자, 어떤 사건인가 떠올려봅니다.
고1. 뭐 친구들과 관련이 되나요?
네.
뭐 또 날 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그냥
네.
다가가기가 어려운.
아, 다가가기 힘들어요?
네.
친구들한테 그러면 내 주변에 친구가 아무도 없네? 그런 거예요?
네, 네.
자, 혼자 있는 그때 나를 한번 떠올려 볼 때 지금 기분이 어때요? 친구가 없이 혼자 있는 그 상황이 많이 불편하고 많이 외롭고 많이 힘드세요? 자, 느낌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세요.
외로움.
아, 외로움이 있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점심시간에 밥을 먹는다든지 그럴 때 혼자 먹으면은 많이 외롭죠, 그죠?
네.
외로움이 있고 뭐 좀 다른 주변 사람들 눈이 의식되거나 눈치가 보이거나 조심스러운 느낌이 있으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 그 장면을 상상할 때 나는 그대로인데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을 작게 만들어 봅니다. 2분의 1 크기, 2분의 1 크기 계속 줄어들어서 마치 개미 새끼처럼 작게 만들어 버리세요. 나는 큰 거인이 되었어. 자, 옛날에 거인국 있잖아요. 그죠? 이제 거인국의 큰 거인처럼 나만 사람이 커 있고 나머지는 아주 작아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난장이들과 함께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지금 느낌 어때요? 자, 주변 사람들이 다 난장이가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뭐 별거 아니죠.
네.
자, 그 상태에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가 봄 내려온다 노래잖아요. 자, 노래도 듣고, 자, 그러면서 자, 대학교 시절에 친구랑 놀이공원에 갔던 상상도 해보시고요. 자, 첫 데이트 경험도 떠올려보세요. 해외여행을 떠났던 경험도 떠올려보시고, 그리고 28살 때 일 잘한다고 친구 칭찬받았던 기억, 졸업식 장면 이런 걸 떠올려보는 거예요. 자, 그 난장이들을 바라보면서 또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 그 혼자 있었던 경험이 앞으로 내 미래의 삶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선생님.
선생님. 자, 혼자 그 생활한 그 외로움은 어쩌면 선생님이 독립적인 성격이 되도록 도움을 줄 수도 있겠죠. 그것도 가능하겠고, 그리고 앞으로 친구를 사귈 때 한 사람을 사귀더라도 좀 진실되게 내면과 내면을 소통하는 그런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제 참만남, 참만남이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선생님은 진정성 있는, 진실성 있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 따뜻한 마음, 사랑스러운 마음이 고1 때 그 혼자 있는 외로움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릴 때 그 친구가 없었거든요, 선생님.
네.
저는 시골 지리산 산골 동네에 살았는데 큰 동네하고 한 15리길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혼자 같이 놀 수 있는 친구가 없었어요. 너무 외로웠어요. 겨울 방학이 되면은 하루에 그 동네를 지나다니는 사람이 5명도 안 되었어요. 그래서 소랑 이야기하고 염소랑 이야기하고 나무랑 이야기하고 그렇게 혼자 외로움을 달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자, 지금도 선생님이 저랑 상담해보면 알겠지만은 제가 선생님한테 헌신적으로 잘해드리잖아요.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오는 모든 분들 저는 정말 진실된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제가 상담을 해드려요. 치료를 도와드리고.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 중심으로 사랑이 넘치는 치유를 해드릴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왔느냐 보니까요. 어릴 때 외로움이었어요. 우리 선생님도 고1 때 그 외로움 덕분에 앞으로 직장생활을 하거나 사회생활을 하거나 또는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었을 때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진실된 인간관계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전 될 거라 보거든요. 자, 그렇게 본다면은 그때 그 일은 어떤 일일까요? 감사한 일이죠?
네.
감사한 경험이죠. 자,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 난자기로 작아졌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정상 크기로 자란다고 상상하세요. 자, 정상 크기가 된 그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혼자 고1 외로운 생활을 하는 나를 상상하세요. 지금 느낌 어때요? 불편함 있나요? 편안하게 느껴지나요? 어느 쪽이죠? 자, 고1 때 나를 다시 한번 체크해봐요. 어떤 느낌이죠? 외로움이 있어요?
아니요.
외로움이 없고. 자, 그저 그래요? 아니면은 불편해요?
그저 그래요.
아, 그저 그러면 됐어요. 자, 그럼 잘 되신 거예요. 자, 그 느낌 확인하고 다시 현재로 들어옵니다. 현재, 선생님. 자, 현재로 들어와서 다시 면접을 보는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면접을 보면은 어떤 느낌일까요? 자, 떨림이 있을까요? 아니면은 편안하게 잘 볼 것 같아요.
떨림이 있다면 1부터 10 중에 얼마나 있을까요? 아까 4 정도 됐는데 지금은?
3.
아, 3 정도. 자, 이 3에 대한 것도 같이 좀 치료를 해볼게요. 자, 이 3에 해당되는 거는 언제의 사건과 연결이 될까요? 자, 이것도 고등학교 졸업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졸업 이전의 일일까요? 졸업 이후의 일일까요? 언제 일이죠?
모르겠어.
예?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자, 느낌상. 이제 내용을 가지고 따지지 말고 선생님, 아니야, 그냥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른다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 고등학교 졸업 기준으로 볼 때 졸업 이전 느낌이 강해요? 이후 느낌이 강해요? 느낌상.
이후.
이후죠. 자, 대학 졸업 기준으로 볼 때 대학 졸업 이전 느낌이 강해요? 이후 느낌이 강해요, 선생님? 대학 졸업 이전, 이후 어느 쪽이죠? 그것도 한번 그냥 느낌으로 와서 골라보는 거예요.
이전.
아, 이전. 그럼 대학 1, 2, 3, 4학년이다. 그죠? 1, 2학년 느낌이 강해요? 2, 3, 3, 4학년 느낌이 강해요?
3.
4학년. 4학년?
네.
자, 4학년 때 어떤 일인지 그때로 집중해 볼게요. 자, 셋만에. 자, 하나, 둘, 셋. 4학년으로 가세요. 4학년. 자, 4학년 지금 생각할 때 느낌 어때요? 자, 뭐 어떤 장면이 떠오르죠? 4학년 할 때.
인턴.
인턴?
네.
인턴?
네.
아, 인턴 생활을 했어요?
네, 학교에서 지원해준 거.
그거 할 때 어떤 일이, 어떤 상황이죠? 뭐 발표를 했어요? 아니면은 자기 소개를 했어요? 어떤 쪽이죠? 뭘 했나요? 프레젠테이션?
뭘 못했어요.
아, 뭘 못했어.
네.
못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꾸지람을 들었어요?
아니요.
아, 스스로 이제 좀 창피함을 느꼈네?
네.
자, 그 장면에 지금 느낌이 그러면은 이 창피한 느낌이 지금 느껴지나요? 창피한 느낌이 강해요? 뭐 어떤 불편함, 두려움이 강해요? 어느 쪽이죠?
불편.
아, 불편해요. 자, 좋아요. 이제 그 장면을 자, 천장 높이로 올라가서 내려다보는 거예요. 자, 10층 아파트 높이로 쭉 올라가서 내려다보세요. 비행기 높이로 쭉 올라가는 겁니다. 비행기의 100배, 200배 높이, 1000배 높이, 10,000배 높이, 이제 우주로 가는 거, 우주. 자, 지구가 농공처럼 없어지고 줄어들고, 자, 점처럼 줄어드는 거예요. 자, 우주에 파란색 색깔 색칠을 하세요. 파란색. 백합꽃을 활짝 피워줍니다. 범 내려온다 노래도 크게 들으시고요. 사랑하는 부모님이 우주에 오셔서 손잡아주면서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그때 그 일이 주는 의미를 한번 찾아볼게요, 선생님. 자, 뭔가를 잘 못한다라는 것은 선생님 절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음.
자, 실수는 어떤 기술을 습득하거나 능력을 개발할 때 필수적으로 우리는 실수를 해야 돼요. 시행착오가 없고 실수가 없으면 뭔가를 배울 수가 없어요. 아기는 그런 말을 배우기 위해서 수백 번, 수천 번 넘어져야 되죠.
네.
수백 번, 수천 번 넘어지지만 아기는 내가 얼마나 더 넘어져야만 일어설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습니다. 넘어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아기가 기저귀를 떼려면 기저귀에 똥을 싸고 오줌을 싸야 됩니다. 그쵸? 자, 우리가 말을 잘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말을 잘하려면은 긴장되고 떨리고 불안하고 실수하는 경험을 많이 하면서 말을 잘하게 되는 겁니다. 미용사가 미용 기술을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머리를 자를 때 우리가 인형 머리를 갖다 놓고 미용 기술을 배우잖아요. 그죠? 무슨 이야기냐면은 실수를 하면서 미용 기술을 배운다는 거죠. 우리 선생님 저기 메이크업 화장할 줄 알죠?
네.
화장을 처음부터 잘했나요? 아니면은 화장을 하고 또 지우고 또 지우고 이렇게 화장을 했나요?
15.
지우고 지우고 했죠. 이렇게 우리는 실수를 통해서 시행착오를 통해서 어떤 기술을 습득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대학 4학년 때 인턴 과정에서 뭘 실수를 했다는 거, 좀 잘못했다는 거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음.
자, 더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아마 선생님이 그때 경험을 살려서 이제 원하는 게 있다면 뭐든지 습득할 수 있는, 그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거예요. 자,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죠?
네.
자, 그거 생각하면서 다시 지구로 돌아와서 대학 4학년 때 일을 한번 볼 거예요. 자, 대학 4학년 때로 내려가세요. 그 좀 뭔가 잘못했던 그때 나를 바라보세요. 지금 느낌 어때요?
괜찮아.
괜찮죠? 그럼요. 이렇게 과거에 나를 만나주면서 과거에 실수했던 나를 보듬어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괜찮다고 달래주고 받아들여야 돼요. 나의 모습 중에 사랑하지 못할 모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야 됩니다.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눈 뜨지 마시고 현재로 돌아와서 면접을 생각해 보세요. 좀 전에 면접 보면 떨린다가 3 정도 됐거든요.
네.
지금은 얼마 정도죠?
이상.
자, 이 정도 남아있다. 그죠? 이제 많이 줄어들었네.
네.
자, 그거는 다음 주에 다시 일을 없애드리고, 자, 오늘은 자, 앉아있는 자리에 둥근 원을 상상합니다. 1m 둥근 원을 상상하세요. 그 원 안에 파란색으로 색칠을 합니다. 전화, 오케이. 전화 받아도 괜찮아. 받고 나서 치료해도 됩니다. 오케이. 받으세요.
아니, 괜찮아.
그러면 차라리 여기로 오세요.
네.
어차피 최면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이쪽에 담요 있으면 담요 덮어도 괜찮고요. 오케이. 눈 감으시고. 자, 앉아있는 자리에 둥근 원을 상상합니다. 1m 둥근 원. 파란색으로 색칠하세요. 색칠 되셨나요?
네.
거기 백합꽃을 활짝 피워줍니다. 백합꽃을 활짝 피우세요. 범 내려온다 노래도 크게 들으시고, 부모님이 옆에 와서 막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럴 때 이제 앞에 큰 영화 스크린을 바라보세요. 큰 영화 스크린 속에는 우리 선생님이 너무나도 면접을 잘 보고 있는 모습이 한편의 영화처럼 흘러갑니다. 자, 면접 잘 보는 나의 영화를 보세요. 자, 면접관 질문할 때 또박또박 답변을 잘 하고 내가 보더라도 너무나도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발표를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그러면 그 장면을 첫 장면을 다시 돌리세요. 첫 장면. 첫 장면을 돌려가지고 자, 영화 속의 주인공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심호흡 쭉 하면서 영화 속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제 면접을 잘 보는 미래의 주인공이 됩니다. 어때요? 기분이? 면접 잘 보는 나 자신이 되니까 어떤 자신감이 느껴지고, 자, 좋죠.
좋아요.
좋은 느낌이 커지죠?
네.
자, 그 느낌을 충분히 느끼고 경험합니다. 오케이, 그 기분 좋은 느낌을 가지면서 이제 온몸에 힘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에 힘 빼주시고요. 위아래 입술에 힘을 뺍니다.
자, 위아래 눈꺼풀에 힘이 쭉 빠지는 겁니다. 위아래 눈꺼풀에 힘이 쭉 빠지면서 눈을 뜰 수 없을 정도의 그 편안한 이완감이 몸 전체로 퍼져갑니다. 양볼에 힘이 빠지고 위아래 입술에 힘이 빠집니다. 입안에 치아에 힘이 빠지고 입천정에 힘이 빠집니다. 혀에 힘이 빠지고 목 성대에 힘이 빠집니다. 목 주변의 근육에 힘이 쭉 빠지는 거예요. 양 어깨에 힘을 빼주세요. 양 팔뚝에 힘을 빼고 양 팔꿈치, 양 손목, 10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이제 가슴에 힘을 뺍니다. 배에 힘을 빼고 아랫배에 힘을 쭉 빼주세요. 가슴과 배와 아랫배에 힘이 쭉 빠집니다. 이제 등에 힘을 빼고 허리에 힘을 뺍니다. 엉덩이에 힘을 빼세요. 등과 허리, 엉덩이에 힘이 쭉 빠집니다. 네, 좋아요. 양 허벅지에 힘을 뺍니다. 양 무릎에 힘을 빼주세요. 양 다리에 힘을 뺍니다. 양 발목에 힘이 빠지고 10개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진 편안함을 느끼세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숫자를 10에서 하나까지 거꾸로 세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거꾸로 세어 내려갈 때 몸과 마음은 더욱더 편안하게 이완이 되고 더욱 깊은 최면 상태로 빠져 들어갑니다. 시작할게요. 10. 점점 깊게 깊게 이완됩니다. 더 깊은 최면으로 빠져들어갑니다. 9. 더 깊게 더 깊게 빠져들어갑니다. 8.
점점 깊은 최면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더 깊게, 더 깊게 빠져들어갑니다. 7, 6, 아주 깊은 최면으로 빠져들어갑니다. 5, 이제 중간 정도로 빠졌습니다. 넷, 깊은 최면입니다. 깊게 깊게 빠져들어갑니다. 셋, 너무나도 편안합니다. 깊은 최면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둘, 아주 깊게 깊게 빠져들어갑니다. 하나, 예, 아주 깊은 최면으로 빠져들어왔습니다. 자, 이 편안한 이완감과, 자, 깊은 이완감, 기분 좋은 이완감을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기분 아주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에 의식을 집중하세요. 제가 지금 하는 모든 말은 잠재의식 깊숙이 새겨지게 됩니다. 자, 마음속으로 따라하셔도 괜찮아요. 마음속으로 마음에 새깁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서면 편안하게 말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면접관 앞에서 면접을 볼 때는 자, 편안함과 자신감이 넘쳐나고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편안하게 잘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면접관이 어떤 질문을 하든지 간에 나는 편안하게 답변을 잘 하고 있습니다. 면접관 또한 내 이야기를 들으면서 미소를 짓고 온화한 표정으로 만족스럽게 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면접관들은 미소를 짓고 온화한 표정으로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나는 정말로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편안하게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잘 표현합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말하는 것을 진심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나는 당당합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자존감이 높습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뭔가를 더하거나 빼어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나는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합니다. 비록 나에게도 어떤 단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과거에 이런저런 실수를 한 적도 있었지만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과거에 창피당한 경험도 있지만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긍정적인 모습과 부정적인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나는 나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볼 때도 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면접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굳이 잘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나는 말을 잘 하고 있습니다. 굳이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나를 좋아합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 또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나는 사람들 앞에서 말을 더 잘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수록 다른 사람들 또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수록 다른 사람들 또한 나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사랑이야말로 모든 성공의 비결입니다. 사랑이야말로 말을 잘할 수 있는 가장 큰 에너지원입니다. 사랑이야말로 면접을 잘 볼 수 있는 에너지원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아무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면접관 앞에서 답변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면접을 보건 발표를 하건 자기소개를 하건 나는 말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이제 이 모든 말들은 잠재의식 깊숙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볼 때나 발표를 할 때 큰 힘을 주게 될 것입니다. 용기와 자신감을 심어주게 될 것입니다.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깨어날 준비를 합니다. 깨어나면 아주 기분이 좋고 온몸이 가볍고 상쾌한 상태로 깨어납니다. 숫자 5에 5분 1씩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온몸에 생기가 돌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넷, 의식이 돌아옵니다. 이제 눈 뜰 준비하시고요. 다섯, 눈 떠주세요. 네, 잘했어요.